여러분 안녕하세요, 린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벌칙 수행으로 그래니 게임 할 건데, 제가 그래니를 진짜로 못해요. 그래서 이것도 익스트림으로 할 거고,
아니요.
어 잠깐 이걸, 이걸로 해야겠다. 이게, 이게 제일 쉬운 것 같고, 뮤직 끌게요. 무섭기 때문에 그 제일 쉬운 걸로 해야지 네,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데이 원. 아, 무서워.
실제 실제 칠십일 정도에서 정도에서
이렇게, 이렇게 들어가서 십 분 버티면 되는 거죠?
나오는 거를
네.
아, 그것은 그 괜찮은데 그 꽤 좋은 것 같아서
잠시만요. 가기 전에 이거 하고 이걸 진짜 조금 줄이고, 지금 벌써 일 분 지났습니다. 근데 이거 진짜 엔딩이 무서워. 다른 것보다. 어떻게 던지죠? 일단 들어가. 일단 숨어, 일단 숨어. 이 분 지났고요. 엥? 왜 안 오시지? 아니, 저도 정-, 최대한 정상적인 게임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지금 할머니께서 안 오셔가지고.
저게 너무 안 오는데요? 익스트림으로 해서 그런가요? 튀어. 이거 누르고 이거 클릭. 오케이. 한 번 더. 왜 안 오냐. 최대한 정상적인 플레이하고 싶은데.
그런데
숨어.
그래서 이 사람이
안 오시는데 진짜로? 엄청 쉽게 안 오시다.
그래서
이렇게 하고 튀어.
그러니까
저기요, 이러다가 이렇게 여기에서 십 분 버티겠어.
이해해야지
아, 무서워. 제가 이거 보기는 보거든요. 이거 플레이하는 걸. 보긴 하는데 너무 무섭잖아. 눈 감고 한번 가볼게요. 오케이, 오케이. 숨었습니다. 근데 할머니가 많이 안 오는 것 같아요. 그냥 이대로 오, 오 분 정도 더 버티면 될, 지금 오 분 벌써 지났거든요. 근데 방송에는 십, 십 분 제가 플레이한 거 맞습니다, 분명. 방송에는 오 분으로 올라갈 거예요, 아마도.
그 당시에 그
그래서
어마어마한
일단 너무 무서워, 지금.
그래서
이거 하고
그래서 대통령이
안 오셔, 너무 쉬움으로 해서.
그것만 많이 그리고 그들은 또
숨어. 던져. 숨어. 그냥 던지고 숨다가 끝나겠다.
근데 계속 지금 불안해. 빨리 끝내고 싶거든요. 진짜 솔직히. 또 안 되겠다. 제가 너무 쉽게 한 것 같아서 이지로 바꾸겠습니다. 하, 진짜 내가 이지 웬만하면 안 하려고 했거든요. 네, 합니다. 삼 분 남았어요, 지금. 어차피 삼 분 남았기 때문에 자, 제가 옛날에는 처음부터 막 노멀 깨려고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이제 알겠어. 노멀을 하면 안 된다는 거지. 아, 근데 너무 무서워. 튀튀튀. 저 오실 거거든요? 오, 간 떨어지네. 헐, 나 아까 전에 나왔는데 못 봤어. 나왔는데 그걸 못 보냐. 저기 덫 설치한 것 같거든요? 이대로 이제 버티면 될 거죠? 무서워. 근데 많이 진행했다, 솔직히. 근데 옛날보다는 진행 못했는데 옛날에는 화장실까지 가는 것까지 진행을 했는데 지금은 못하겠네요. 진짜 무서워가지고. 공포증이 더 심해졌어.
그래서
아, 너무 쉽다. 아, 너무 쉽. 어, 어, 무서워. 이제 일 분을 버티면 되는데 그냥 나가서, 마음 같아서 나가서 버티고 싶지만 참습니다. 일 분 남았거든요? 지금 일 분 남았어. 아직도, 아직도 육십 초가 안 지나갔어.
아, 무서워 죽겠네. 빨리 지나가라, 일 분아. 내가 왜 그걸 했지? 그냥 일 분 플레이하는 게 낫죠. 알았어. 오케이, 끝났어. 자, 여러분 여기서 마치겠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.